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우주비행사의 아들이 양자 컴퓨팅 회사 사장이 되다 라는 제목으로 아이온큐의 CEO인 피터 채프맨 사장님의 아버지 이야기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아버지의 날을 맞이해서 이런 특집 기사가 나왔었는데요. 상당히 흥미로운 내용들이 많아서 끝까지 같이 보시면 유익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네, IonQ 트위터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IonQ 직원 중 다수는 과학 분야의 커리어를 쌓는 것을 아버지에게 동기부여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Father's Day 주말에 우리는 피터 채프맨 사장님의 아버지인 아폴로 우주비행사 출신인 필립 채프먼의 영감을 주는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라고 해서 이 포브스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 소제목은 그 아버지입니다. 제목은 어떻게 1960년대 우주비행사가 그의 아들이 50년 뒤에 양자 컴퓨팅 역사를 만들도록 영감을 주었는가 라고 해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디어인 포브스에 실린 기사이고요. 아버지의 날은 올해 6월의 세 번째 일요일인 6월 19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인 필립 캐년 채프맨은 1935년생으로 작년에 돌아가셨더라고요. 호주 출신의 모험가로 우주인이 되고 싶어 우주비행사가 되고 싶어서 미국 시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호주 공군에서 2년간 복무를 해서 1930년대 낡은 비행기를 조종하는 법을 제일 먼저 배웠고, 이때 비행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챕먼은 또한 물리학, 수학 학사를 땄고 미국의 MIT 실험 천문연구소의 물리학자로 근무하기도 했고 1967년에는 계측학 박사를 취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필드 경험과 학문적인 경험이 모두 풍부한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이후에 나사의 아폴로 프로그램, 이제 우주 프로그램에 지원을 해서 923명 중에 단 69명만이 합격을 했는데, 이 안에서도 광범위한 시험, 신체검사, 비행검사를 받아서 나사 우주인 그룹 6번으로 최종 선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총 11명이 선발이 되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피터 채프맨 사장님의 아버지인 필립 채프먼이 몰았던 1930년대 오래된 천으로 덮인 낡은 비행기가 있고, 이게 이제 나사 그룹 6번입니다. 그래서 피터 채프맨 사장님이 여기 계시고요. 총 11명이 합격을 했었다. 자, 그래서 엘리트 그룹의 멤버로서 채프먼은 수년의 힘든 훈련을 받았는데 미 해군의 수중훈련, 정글과 사막 생존 코스, T-38 초음속 제트기 비행법 등을 배웠다고 합니다. 이것을 완료한 후에 나사에서 채프먼은 미래 스카이랩 미션을 여기서 비행을 맡아서 6번 그룹 우주인들의 첫 임무를 67년 9월에 배정받아서 총 7번의 달 착륙 미션을 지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주로 나가보진 못하신 것 같고요. 거기에 포함되는 이런 비행 활동들을 직접 하시고 훈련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971년에는 아폴로 14의 미션 과학자로 선택이 되어서 실험을 설계하고 동료 우주인들을 훈련시켰다고 합니다. 아폴로 14는 달로 향하는 여정 중에 여러 번 고장이 있었는데 성공적이고 안전하게 착륙했다고 합니다. 달에.
그리고 아폴로 17의 마지막 달 착륙 이후에 나사의 예산은 삭감이 되었고 모든 6번 그룹의 우주비행은 연기되거나 취소돼서 챕먼 박사님 역시 나사 우주인 프로그램으로부터 사임을 하셨다고 합니다. 자, 이게 이제 T-38 초음속 전투기고요. 1968년에 이제 시뮬레이터에서 훈련을 받고 있는 필립 채프먼 박사입니다. 자, 그리고 나사를 떠난 이후에는 세상의 표면, 지표면에서 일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채프먼 박사님은 미국 매사추세츠주에 위치한 아브코 에버렛 연구소에서 레이저 추진, 태양열 위성 개념에 대해 간략하게 연구를 했고 1970년대 후반에 L5 Society라고 해가지고 현재 국립우주학회의 회장으로 뽑혔고 레이건 대통령의 전략방위구상 정책에 기여한 시민자문위원회에서도 근무를 했습니다. 탁월한 인재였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가 했던 모험들에 대해서 얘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나사 전후를 해서 채프먼은 몇몇 유명한 남극 탐험대를 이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모험 때는 남극의 모슨 스테이션이라는 곳에 전파 물리학자로 참여를 했는데 테일러 빙하라는 곳에 여행을 해서 2인 규모의 작은 베이스 캠프를 세우고 거기서 남극 오로라를 촬영했다고 합니다. 근데 남극 눈보라에 의해서 오두막과 보급품이 날아갔기 때문에 2m, 3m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좁은 나무로 된 선적 컨테이너에서 무려 15개월을 살면서 연구했다고 합니다. 진짜 독하고 끈기 있는 분이죠. 자, 테일러 빙하에서 일할 때 채프먼은 채프먼 리치, 이제 채프먼 산등성이라고 불리우는 곳에 처음 올라가서 거기를 자기 이름을 따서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1989년에는 남극의 엔더비 랜드라는 곳에 또 다른 원정대를 이끌어서 과학 정보와 기타 광물 정보들을 수집해왔다. 엄청난 탐험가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채프먼 박사님이 탐험하셨던 모슨 스테이션이고요. 1958년에 필립 채프먼 박사를 남극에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자, 그 이후에 1980년대 중반 채프먼 박사는 로터리 로켓이라는 회사의 수석 과학자로 일을 했는데 이 회사가 마치 스페이스X랑 비슷합니다. 첫 시민 주도 민간 펀딩을 받아서 상업적 우주기업으로 유인 그리고 재사용이 가능한 발사체를 만드는 시대를 앞서가는 기업이었다. 그리고 T-스페이스라는 기업의 수석 과학자로 근무를 했고 나사의 상업적 궤도 수송 서비스, 상업적 승무원 개발 프로그램에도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2021년 4월에 세상을 뜨셨는데 이때까지 놀라운 위대한 유산을 남겼다는 거죠. 그래서 그는 세상을 탐험하고 남극의 산에 자기 이름을 붙였고 태양력 위성을 포함하는 우주선을 설계하고 발명을 했고 노벨상 수상자와 함께 중력파 안테나를 만들었고 소설을 썼고 가정을 잘 꾸려서 책임을 졌습니다. 진짜 대단하신 분이죠. 그래서 챕먼 박사님은 흥미진진하고 풍부한 삶을 살았지만 정작 그의 가장 큰 소망인 실제 우주 탐험은 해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주는 실제 못 가보셨고 인류가 지구를 떠나서 이주하는 것을 보고 싶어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소망은 이루지 못했지만 아주 위대하고 흥미진진한 삶을 살다가 세상을 떠나셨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의 아들인 IonQ의 CEO인 피터 채프맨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2019년 5월부터 IonQ CEO로 근무하고 있는데 이전에 아마존 프라임, 이제 미국 어디에도 2일 만에 배송을 가능하게 하는 로켓 배송 같은 거죠. 이거를 실제로 디자인하고 실체화하는 엔지니어링 디렉터였습니다. 기술력이 상당히 좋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피터 채프맨은 성장하면서 풍요롭고 흥미진진한 유년기를 누렸습니다. 유명한 우주인들 뿐만 아니라 수많은 유명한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자랐고 아버지의 업적과 전 세계를 아우르는 모험에 노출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 삶이 그에게 과학에 대한 중요성을 알게 했고 과학의 결과를 알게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버지와 다르게 피터 채프먼은 학술적인 업적에는 크게 동기부여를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피터는 개인적인 호기심과 그를 흥미롭게 만드는 것에 동기부여가 됐는데 그게 바로 사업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아버지는 실제로 탐험하는 걸 좋아했고 피터는 사업을 좋아했다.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피터가 1살 때 아버지와 함께 탐험을 하고 있는 사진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피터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했고 정식 고급 학위나 특수훈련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없이도 최첨단 기술기업들을 경영한 능력이 있다. 즉 MIT는 졸업한 적이 없다라고 간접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는 아이온큐의 양자 컴퓨팅 분야를 이끌면서 로드맵들을 신속하게 조직하고 개발을 해서 이 아이온큐라는 기업이 질서 있게 잘 개발되도록, 잘 발전하도록 보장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세계 최초로 양자 컴퓨팅 회사인 아이온큐를 증시에 상장시켜서 역사를 새로 썼고요. 그의 아버지는 큰 아이디어를 큰 업적으로 만드는 능력이 있었는데 아들인 피터 채프만 역시 자신의 역량에 대한 자신감을 키워서 불가능해 보이는 장애물들을 무너뜨려오는 일들을 해왔다. 아버지와 같이 아들 피터 역시 하고 싶은 것 거의 모든 것에 성공을 해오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아주 훌륭한 부자죠. 자, 아들 관점에서 본 아버지에 대해 인터뷰를 했습니다. Q는 이제 질문하는 사람, A는 이제 이거에 대답하는 피터 채프맨 사장님 얘기입니다. 자, 당신의 아버지는 상대적으로 어린 나이에 비행을 시작하셨는데 이게 호주에서는 흔한 일인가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피터 채프맨은 그 당시 호주는 1년에 의무 군 복무 기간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버지는 어렸을 때부터 우주인, 우주비행사가 되고 싶어 하셨어요. 그리고 비행을 배우는 게 여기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셨습니다. 아버지 세대 한 세대에서 천으로 덮여진 아까 보신 그 30년대 비행기에서 로켓을 타고 달에 가는 발전이 이루어진 게 놀랍지 않냐? 라고 얘기를 하셨고요. 아버지께서도 선망하는 인물이 있었나요? Ernest Shackleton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은 영국의 군인, 선원, 남극 탐험가입니다. 그래서 이분을 특별히 좋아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보다는 비록 100년 뒤에 태어나셨지만 아마 셰클턴 배에 타고 싶어 하셨을 것 같습니다. 아버님의 모슨 스테이션에서의 경험을 읽어봤을 때 아마 아버지는 셰클턴의 완벽한 동료가 되셨을 것 같습니다. 피터 채프맨 사장님이 뭐라고 하시냐? 아버지와 다른 과학자 두 명이 이 모슨 스테이션, 아버지가 처음 참가하신 남극 미션 임무에 함께 지원을 했었는데 이게 우주인이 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큰 골을 두고 그 아래 이제 비행 그리고 남극 탐험 이런 작은 임무들을 이뤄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몇 명의 사내들과 함께 극한 환경에 겨울을 보내는 것이 자소서의 인상적인 항목이 될 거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떨어졌는데 우연하게도 합격자 중 한 명이 배가 출발하는 당일 발목이 부러져서 4시간 안에 아버지께 배로 오라고 했다고 합니다. 운명이었다고 하죠. 그리고 아버지는 그 당시 전기회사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이 소식을 접한 즉시 저는 지금 당장 이 회사를 때려치겠습니다 라고 하시고 때려치셨다고 하네요. 그리고 모슨 스테이션 임무에서 잘하셨나 봐요. 그래서 인정을 받아서 엘리자베스 2세의 이런 왕립 남극 메달을 수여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실제 그 메달이고요. 그래서 질문으로 아버님이 아주 기술적인 분야에서 박사학위를 가지고 계셨는데 혹시 아들인 당신에게 학업적으로 좋은 성적을 강요하진 않으셨습니까? 그러자 피터 채프맨 사장님은 저는 그리 좋은 학생이 아니었습니다. 저와 제 절친이 갑자기 좋은 성적을 받자 교장 선생님이 호출하실 정도였다고 합니다. 공부를 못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이후에 교장 선생님이 부모님을 불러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이 미팅 이후에 아버지가 피터 채프먼을 MIT AI 연구소의 마빈 민스키, 그 유명한 인공지능 분야의 개척자인 미국 과학자에게 전화하셔서 MIT AI 랩에서 일하도록 하셨습니다. 거기서 일한 후에 피터 채프먼은 첫 직장으로 세계 최초로 전산화된 거래 시스템에서 일하게 됐고 아버지만큼 많은 돈을 벌 수 있게 되어서 다시는 학위를 위해 학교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즉 이게 뭘 반증하죠? 피터 채프맨 사장님이 MIT 졸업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 분야 사람들 그리고 이분을 아는 사람들은 다 이걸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만큼 스콜피온 공매도 리포트가 형편이 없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또 질문으로 당신이 자랄 때 아버지와 어떤 것들을 같이 했습니까? 중학교 1학년 때 집 뒤에 꽤 큰 땅이 있어서 거기서 아버지와 함께 캠핑을 했고 친구들과 사냥을 했습니다. 그래서 질문으로 아버지가 당신을 탐험가로 훈련시키신 것 같은데요. 실제 탐험도 아버지와 해보셨나요? 거기에 대한 답으로 네, 15살 때 아버지가 당시에 흔치 않았던 위성사진을 가져오셨는데 남극의 사진을 가져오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 자기의 이름을 따서 지은 채프맨 산등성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주셨고 같이 남극에 가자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1년간 준비를 해서 빙하 등반을 위한 준비도 했고 수송수단으로 영국의 유명한 비행사인 셰일라 스콧으로부터 비행기를 빌리기도 했고 총 7명이 출발해서 긴 기간 동안 남극 주변에서 야영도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실제로 많이 위험한 것들도 하고 되게 흥미진진한 모험을 아버지와 같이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그 아버지와의 남극 여행이 당신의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중요한 포인트였나요? 라고 질문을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피터 채프맨은 네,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저의 컴포트 존, 제가 편안히 여기는 그 영역 안에서 크게 벗어나게 만들었다. 좋은 경험이 됐다라는 거죠. 그리고 16살 여름에 저는 1200마일이나 되는 자전거 여행을 3주간 떠났습니다. 당시에 이것은 소년이 하기에 위험한 일이었는데 부모님은 흔쾌히 허락해 주셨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아버지인 필립 채프맨 역시 어렸을 때 히치하이킹 여행을 떠나서 3달간 호주를 돌아다녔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조부모님들 역시 이것을 괜찮아 하셨다. 그러니까 탐험가 기질을 타고난 것 같아요. 질문으로 아버님이 유명하고 영향력 있는 많은 사람들을 아셨는데요. 그런 사람들 주변에 있는 것은 어떠한 삶이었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피터 채프맨 사장님은 제가 아마 고등학교 1, 2학년 때 이것들을 느꼈는데 좋으면서도 나빴다고 합니다. 좋은 점은 보통 소년들이 보거나 해보지 못한 수많은 아이디어들을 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아버지가 아서 클라크라는 2001 스페이스 오디세이를 지은 유명한 저자와 같은 유명인들 그리고 유명한 과학자들과 함께 토론하는 것을 보는 것이 일상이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많은 것들을 배웠다는 거죠. 그래서 이 경험들이 제가 큰 개념을 구상하는 버릇을 들게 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동시에 안 좋은 점은 너무 많은 특이한 일들에 노출이 되어서 마음이 초조하고 어려웠다. 왜냐하면 제 부모님은 모두 고위 학력을 갖춘 유명인이었기 때문에 교실에 앉아서 선생님 얘기를 듣는 것이 따분했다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런 아버지가 유명한 사람이었고 유명한 사람들 사이에 있었다는 게 교육에는 별로 도움이 안 됐다는 거죠. 그래서 피터 채프맨 사장님이 왜 정규 교육을 받지 않았는지 그리고 그걸 받지 않았는데도 뛰어날 수 있었는지에 대한 간접적인 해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또 질문이 있습니다. 다른 관점에서는 어떤가요? 당신은 아주 강한 사업 이력서를 가지고 있는데 그런 경험들이 사업에도 도움이 되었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사장님은 네, 물론이죠. 제가 16살 때 포드 대통령이 저희 집 근처에 큰 행사에 참여할 예정이었습니다. 도로가 차단되었으니 레모네이드나 한번 팔아볼까 생각을 했었는데 더 좋은 생각이 떠올라서 보스턴에 있는 저렴한 애국자 모자를 파는 회사와 컨택을 해서 그 회사 사장님께 모자를 돈이 없으니 빌려주면 팔아서 돈을 돌려주겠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10,000개라는 어마어마한 수량, risk taking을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수량의 모자를 받아왔고 2시간 만에 품절이 됐다라고 합니다. 사업자 기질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때 수만 불을 벌었고 이날 10배도 넘는 모자를 팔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독립적인 첫 경험이었고 스스로 만든 유익한 모험이었다. 그러니까 피터 채프먼도 모험가였다는 거죠. 아버지처럼 물리적인 모험가는 아니었지만 이런 사업적인 이런 부분의 모험가 기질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16살짜리 소년에게는 큰 리스크 사업이었는데 아버지 역시 위험을 감수하는 분이셨습니다. 근데 아버지는 이제 조금 다른 방향에서 그랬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두 분 다 risk taking, 위험을 감수하는 사람이었군요 라고 묻습니다. 그래서 피터 채프맨 사장님은 네, 저희 아버지는 지적인 위험을 감수하는 사람이었죠. 하지만 무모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매우 계산적이었고 당신이 위급한 상황일 때 제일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매우 침착하셨는데 이 부분을 피터 채프맨 사장님이 배워서 수년간 이 부분을 놓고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좋은 면들을 많이 취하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현재로 돌아와서 아버지께서 당신이 아이온큐의 사장으로 이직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양자 분야는 정복되어야 할 새로운 분야로 어떻게 보면 피터 채프맨 당신도 탐험가인 셈이죠. 기술적인 탐험가죠. 자, 피터 채프맨 사장님은 아버지는 제 선택을 매우 좋아하셨고 지원해 주셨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늘 탐험가가 되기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저 역시 아버지처럼 탐험가가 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처럼 산이나 우주에 끌리진 않았지만 저는 소프트웨어와 AI로 가능한 새로운 발견을 하고 싶었고 그것이 지금은 양자역학입니다. 양자 컴퓨터가 주 관심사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아버지에 대해 아버지는 경제적인 머리는 없으셨습니다. 그는 큰 생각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사의 중력파 프로젝트, 즉 그때에는 말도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큰 생각을 가지고 여기에 투자를 하셨고 후원을 하셨고 30년 뒤에서나 이게 실제 효과가 있고 좋은 발명이었다라는 것이 증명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이런 큰 생각, 큰 개념을 배웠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인터뷰가 이제 진행이 되고 피터 채프맨의 아버지는 놀라운 분이셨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아주 흥미롭고 아버지의 날에 아주 적합한 대화였습니다. 라고 하면서 인터뷰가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이제 피터 채프맨의 아버지인 필립 채프맨의 우주비행사 시절 모습입니다. 자, 마무리로 피터 채프맨은 아버지, 이제 작년에 21년 4월에 돌아가셨는데 아버지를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화장한 유해를 총 두 번의 우주비행에 보낼 예정인데 첫 번째 비행은 지구 저궤도 100마일 하늘 위로 보내는 비행을 첫 번째로 할 거고, 두 번째로는 달 궤도를 돌고 깊은 우주로 발사되는 벌칸 켄타우로스의 처녀 항해를 함께 보낼 거다라고 합니다. 이건 이제 로켓 이름이고요. 그래서 이 항해를 마치면 이 로켓과 채프맨 박사의 유해는 영원히 태양을 공전하는 최초의 물체가 될 것입니다. 라고 해서 아버지를 참 많이 사랑하셨고 아버지를 위해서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배운 것은 무엇이냐? 아이온큐의 사령탑인 피터 채프맨 사장님의 아버지 이야기를 통해서 탐험심, 큰 생각, 도전, 끈기, 그리고 무엇보다 학력에 관한 얘기도 풀어졌죠. 채프먼 사장님은 정규 교육은 받은 적이 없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즉 MIT는 졸업하지 않은 것이 명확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탁월한 아버지 밑에서 탁월한 사람들 사이에서 자라서 탁월한 역량을 갖춘 인재임이 확실하게 밝혀졌습니다. 간접적으로 알 수 있었고요. 그래서 우주인이자 탐험가인 필립 채프맨의 아들 피터 채프만은 아이온큐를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 기대가 되는 대목이었고요. 이제 사장님에 대해 저희가 좀 더 깊이 알 수 있었기 때문에 이 아이온큐 투자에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투자를 떠나서 저한테 매우 흥미로운 얘기였고 도전이 되는 이야기였던 것 같고, 저도 이제 곧 아버지가 되는데 이런 아버지가 돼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오늘 그래서 좀 길게 우주비행사의 아들이 양자컴퓨터 회사의 사장이 되다라는 제목으로 아이온큐 CEO 피터 채프맨 사장님과 그의 아버지인 필립 채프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